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대신해서 정직한 매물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대박부동산티비에서는 언제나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원하시는 분들은 대박부동산티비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창원시 진해구 소사동 진해 아이씨 인근 자연녹지지역 오백육십사 평 단매매입니다. 위성을 통해 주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물건지입니다. 여긴 마천공단이고요. 두동물류센터, 여긴 남문신도시가 있는 곳이고요. 여긴 진해구청입니다. 여긴 녹산공단, 부산신항과 이천삼십 년 예정인 진해신항입니다. 교통의 중심인 진해 아이씨도 가까이 있어서 석동 소사간 도로개통으로 진해 중심지까지도 십 분 거리이며 장유와 김해 쪽으로도 이동하기 편리한 위치입니다. 물건지 경계 살펴보겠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토지의 경계입니다. 물건지로부터 약 삼십 미터 정도의 거리에 육 미터 정도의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로 물건지 진입 가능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팔백육십사 제곱미터로 약 오백육십사 평, 지목은 답이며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토지 가로폭은 약 칠십사 미터이며 세로폭은 약 이십칠 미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번 경로로 먼저 현장 둘러보겠습니다. 물건지 앞 도로입니다. 여긴 대장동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반대편인 여긴 소사마을로 가는 방향입니다. 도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농수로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왼쪽으로 해당 물건지가 있습니다. 논두렁을 쭉 따라 가보겠습니다. 추수를 다 끝낸 모습입니다.
여기가 해당 토지 오른쪽 경계입니다. 이번엔 이번 경로로 해서 도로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긴 진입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해당 토지로 진입하기가 더 편리하네요. 여기까지 해당 토지 현장을 둘러보았고요. 곧 물건 설명을 통해 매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물건번호 사십칠 번 창원시 진해구 소사동 진해 아이씨 인근 자연녹지지역 매매입니다. 토지 면적으로는 천팔백육십사 제곱미터로 약 오백육십사 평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백 이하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평당 백만 원으로 매매가는 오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물건지가 있는 소사동은 문화 역사의 고장으로 근현대문화가 보존된 마을이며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 감성으로 꾸며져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고장입니다. 진해 아이씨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좋으며 석동, 소사도로 개통으로 진해 중심지에서도 십 분 거리입니다. 물건지 인근으로 경남물류 중심인 부산신항, 진해신항, 두동물류센터 등 진해 동부권 개발로 개발호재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이며 농지원부 가능하고 농업경영체 등록 가능한 토지로 농사 지으시다가 지가 상승되면 시세 차익 남겨셔도 좋을 뿐 아니라 향후 농지연금으로 이용하셔도 좋은 토지입니다. 잠시 농지연금제도 살펴보겠습니다. 농지연금이란 고령 농업인이 농지를 담보로 노후생활 자금을 연금으로 지급받는 제도입니다. 농지연금 대상은 신청자 본인이 만 육십 세 이상, 영농 경력이 오 년 이상인 농업인이어야 합니다. 농업외에 소득이 있는 직장인은 연간 수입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연금농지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목이전, 답, 과수원이어야 하며 실제 영농에 이용하고 있어야 합니다. 농지연금 신청 당시 보유기간이 이 년 이상이어야 하며 거주지와 농지까지 직선거리로 삼십 미터 이내여야 합니다.
두 번째, 연금 신청 농지의 압류가 압류, 가처분, 가등기 등 아무것도 설정되지 않은 토지여야 합니다. 세 번째, 연금 신청 농지에 농업용 목적이 아닌 시설이나 불법 건축물이 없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이 인 이상 공동소유이거나 개발계획이 확정된 토지는 제외됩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농지연금 제도를 잘 이용하시면 노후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잘 보낼 수 있을 듯 합니다. 이상 물건지 현장과 농지연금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 해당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대박부동산티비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박부동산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대박부동산티비에서 제공해드리는 따끈한 매물 소식 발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박부동산티비에서 준비한 창원시 진해구 소사동 진해 아이씨 인근 자연녹지지역 토지 매매 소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대박부동산티비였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